백 페이지 중단원 마무리 문제 보겠습니다. 에, 그림과 같이 진공 방전관에 고전압을 걸어주면 음극선이 이렇게 음극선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자, 마이너스 전하를 띈다라는 사실, 그리고 질량을 가졌다라는 거. 마이너스 전하를 띈다는 건 전기장 걸어주면 되겠죠. 전기장 걸어주면은 이제 플러스 극 쪽으로 휠 거고요. 질량을 가졌다. 뭐 바람개비를 설치하면 예, 바람개비가 돌아갈 거예요. 요 장애물은 직진한다 이죠. 그래서 기역 디귿 예, 이 번. 그리고 이 번입니다. 원자의 구성 입자를 발견하게 된 두 가지 실험인데요. 음극선은 전자고 요 금박은 예, 원자 핵을 발견한 실험들입니다. 자, 가에서 발견된 입자 전자고요. 나에서 발견된 입자 원자 핵이고요. 옳은 것 찾아보죠. 질량은요, 전자가 원자핵보다 작고요. 그리고 전자하고 원자핵 사이에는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정전기적 인력이 작용합니다. 나에서 알파 입자가 이제 헬륨 원자핵인데요. 가장 많이 도달하는 위치는 A이죠. 예, 나에서 알파 입자는 예, 거의 대부분 A에 도달을 하게 됩니다. 근데 간혹 이렇게 비씨로 산란하는 데도 있고요. 그래서 오 번. 그리고 이게 되게 흔하지 않게 산란이 됐어요. 거의 대부분 뭐 직진을 했겠죠. 자, 삼 번입니다. 가나로 분류했대요. 이 분류 기준이 어, 원자 핵이 있고 없고죠. 핵이 없고요. 핵이 있고요. 분류 기준은 뭐 핵의 유무, 원자 핵의 유무 정도면 적절할 것 같습니다. 사 번입니다. 에, 원자를 구성하는 입자들에 대해서 이야기했는데요. 플러스 일 점 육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십구 승 쿨롬, 요거 양성자고요. 어, 요거 중성, 아니, 전자입니다. 양성자 하나하고 전자 하나하고 전하량이 같아요. 그리고 예, 일 점 육칠삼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이십사 승 그램. 예, 양성자, 중성자가 얼추 질량이 비슷합니다. 중성자는 전하를 띠지 않고요. 옳은 거, 원자에서 원자라면 전기적으로 중성이니까 양성자와 전자수가 같고요. 질량수는 양성자와 중성자 수의 합이고요. 와이제트, 전자와 중성자가 어, 원자핵을 구성하는 게 아니라 양성자와 중성자가 원자핵을 구성합니다. 그리고 오 번인데요.
얘는 원자 번호, 원자 핵에 있는 양성자수, small b는 질량수, 그러니까 원자핵에 있는 양성자수와 중성자수의 합을 질량수라고 합니다. 이가 양이온이네요. small b는 small a보다 크죠. 예, 얘는 원자 번호는 양성자수고 질량수는 양성자수 플러스 중성자수니까 중성자수만큼 더 크고요. 이가 양이온의 전자수는 원자 번호에서 전자 두 개를 빼야겠죠. 엑스 이 플러스의 질량수는 질량수는 small b요. Small b. 그래서 오 번에 일 번. 그리고 육 번입니다. <clears throat> 에, 그림 가는 원자 X의 모형을 나타냈습니다. 전자 두 개네요. 그러면 B가 양성자고요. C가 중성자입니다. 원자 번호 이 번이요. A가 전자고요. 그러면 이게 질량수 삼인 헬륨 원자가 되겠습니다. 자, 옳은 것 찾아보도록 하죠. X의 질량수는 양성자수, 중성자수의 합은 삼이고요. A는 전자는 어, 금박은 저기 어, 원자 핵을 발견했습니다. 알파 입자 산란 실험. B 양성자 수가 원자 번호입니다. 양성자 수에 의해서 원자 번호가 결정이 되고요. 칠 번입니다. <clears throat> 질소 구성 입자네요. 원자 핵을 이루는가? 아니요. 예, 전자 되겠고요. 어, 원자의 핵을 이루는 것 중에서 전하를 띠는 게 양성자, 원자 핵을 이루는데 전하를 띠지 않는 게 중성자 되겠습니다. 자, 옳은 거 찾을게요. 구성 입자, 양성자, 중성자, 전자수는 같은 경우도 있는데 같지 않은 경우도 있습니다. 아, 지금 질소죠? 그러면 양성자 일곱 개, 질량수가 십사니까 중성자 일곱 개, 전자 일곱 개. 예, 여기 지금 질량수 십사인 질소는 모두 같습니다. 저기 안에서는 질소가 비활성 기체의 전자 배치를 갖는 이온이 되면 어, 얘가 이, 오가 있거든요. 지금 전자수가. 그럼 이, 팔이 돼야 되니까 전자수 세 개가 들어와야 돼요. 네? 중성자나 양성자 수는 변하지 않습니다. 전자수가 변하는 거고요. A와 C 사이에 양성자와 전자 사이에 플러스 마이너스 정전기적 인력이 작용합니다. 칠 번에 삼 번. 팔 번입니다. 빅뱅 우주에서 헬륨 원자핵이 생성되는 과정을 나타냈습니다. 중성자, 양성자, 중성자. 어, 중성자는 이렇게 질량수가 일이에요. 이게 붙어서 질량수 사가 됐네요. 그럼 얘는 아, 헬륨 원자핵이 되겠고요. 양성자가 붙습니다. 그러면 하나씩 가면 이렇게 될까요? 그러면 얘는 예, 중수소 원자핵 되겠네요. 예, 그리고 여기에 중성자가 하나 붙었다고요. 그러면 수소 원자핵이 되겠죠. 혹은 뭐 같은 얘기인데 양성자이고요. 아, 양성자 아니고 수소 원자핵이네요. 그리고 중수소 원자핵, 헬륨 쓰리 원자핵, 예, 이 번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왼쪽 아래 원자번호, 왼쪽 위에 질량수, 원자번호는 양성자수, 질량수는 양성자수와 중성자수의 합입니다. 이가 양이온하고 Y원자의 이온을 구성하는 입자 에이비씨의 수입니다. 양성자, 중성자, 전자요. Y의 이온, 아, Y의 이온. 네. 음, 지금 양성자가 두 개 많아야 돼요, 전자보다. 얘가 전자고요. small a, small b는 양성자인지 중성자인지는 모르겠습니다. 둘 중에 하나일 텐데. 그리고 전자가 열 개래요. 일단 Y 이온이 이 마이너스 이가 음이온일 텐데 누가 양성자인지 중성자인지는 모르겠어요. 옳은 거 찾아보죠. Y는 예, 이가 음이온이고요. 질량수의 비는 양성자, 중성자 합치면 질량수가 이십사, 질량수가 십육. 그러면 사 대 삼 약분이 되나요? 사, 육에 이십사, 사, 사, 십육, 이, 삼, 육, 삼 대 이죠? 사 대 삼이 아니라. 홀전자수는 X가 Y보다 크다. 어, 지금 이온이 아니고 원자거든요. 그럼 지금 전자 열 개니까 얘가 십이 번이고요. 전자 열 개, 두 개 얻어서 얘 팔 번이고요. 그러면 이제 십이 번 X는 일 에스 이, 이 에스 이, 이 피 팔이죠. 뭐 팔이면 안 되죠. 네, 이 피 육. 그럼 십이 번 홀전자 영 개입니다. 바닥 상태라면 홀전자 영 개고요. 팔 번 같은 경우에 뭐 일단 틀렸죠, 디귿은. 팔 번 일 에스 이, 이 에스 이, 이 피 넷. 그럼 P오비탈에 전자 네 개 있으면 홀전자 두 개가 되네요. 네. 그래서 일 번, 구 번에 일 번이고요. 그리고 십 번 보겠습니다. 어, 이 플러스 이 마이너스 입자수를 저기 상대적으로 나타냈습니다. 양성자, 중성자, 전자. 어, 이게 이가 양이온이니까요. 전자수가 제일 적습니다. 얘가 전자인 것 같아요. 얘는 양성자일까요? 이게 뭐 양성자라고 쳐보죠. 양성자라고 했을 때, 어, 이게 십이, 십, 십이가 돼야겠습니다. 그러면 이게 십이, 원자번호 십이, 양성자 열두 개, 전자 열 개, 그리고 질량수 이십사가 되겠고요. 요게 전자라면 이것도 두 배씩 해볼까요? 십, 십, 팔이요. 아, 그러면 얘가 양성자겠는데요. 아, 디귿이, 그리고 기역이 중성자여야 합니다. 양성자보다 전자가 두 개 많아요. 그러면 원자번호 팔 번이고 질량수가 십팔이고요. 네, 자, 옳은 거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역은 중성자이고요. X는 십이 번이니까 수엘, 리베분탄 질산풀, 레, 나, 마, 마그네슘, 은 삼 주기 원소입니다. 네온까지가 이 주기고요. 자, 그리고 어, 원자 X랑 Y의 질량수비가 이십사 대 십팔이요. 이십사 대 십팔이면 이, 구, 십팔, 십이, 십이 대 구, 삼, 사, 십이, 삼, 삼, 사 대 삼이네요. 네, 삼 번, 십 번에 삼 번. 그리고 십일 번입니다. 어, 자연계에 존재하는 기체 엑스 투의 그 분자량하고 존재 비율인데요. 분자량이 세 가지래요. 그럼 X 원자량이 두 가지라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예, 분자량이 세 가지면 예, 원자량은 두 가지죠. 어, 사분의 일, 이분의 일 비율로 있대요. 그리고 원자량이 어떤 게 있을까요? 엑스 투 분자량이 A, B, C가 있죠. 라는 건 요거 원자량이 이분의 A짜리 두 개가 이분의 C짜리 두 개가 결합돼서 분자량이 A, C가 되었습니다. 그럼 B는요, 이분의 A와 이분의 C의 합이 B가 되겠지요. 네. 그리고 A 플러스 C는 이비이다. 네, 여기 각 항에 이를 곱해주면 예, 이비가 됩니다. 그리고 X의 평균 원자량은 사분의 B이다. 평균 원자량 어떻게 구하면 될까요? 평균 원자량 A가 사분의 일 개 있고요.
아, 아니죠. 어, 이게 아니네요. 평균 원자량. 음, A 분자량이 요거요. 요게 사분의 일 개 있고 B가 이분의 일 개 있고 C가 사분의 일 개 있다라는 건 이게 반절이란 이야기죠. 어, 이분의 A 원자량 갖는 애랑 이분의 C 원자량 갖는 애 두 개가 있는데 이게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그러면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사분의 일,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사분의 일, 얘랑 그리고 얘랑 해서 예, 이분의 일 이렇게 확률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이분의 A가 반절이고 이분의 C가 반절인 거죠. 그럼 이거를 하나는 이분의 A고 하나는 이분의 C니까 둘로 나눠볼까요? 얘가 평균 원자량입니다. 온 세상에 두 개 존재하는데 하나가 이분의 A고 하나가 이분의 C예요. 그러면 얼마가 되나요? 사분의 A 플러스 C가 되겠네요. 근데 아까 A 플러스 C가 이비라고 했나요? 예, 사분의 이비. 아, 이분의 일비네요. 평균 원자량 이분의 일비. 분자량이 A인 엑스투와 C인 엑스투 성질은 같습니다. 예, 동위원소는 성질이 같아요. 십일 번에 삼 번이고요. 그리고 십이 번. 어, 원소 X의 두 가지 동위원소에 대한 자료입니다. 음, X의 평균 원자량이 육십삼 점 육이라네요. 어, 네. 평균 원자량이 육십삼 점 육이고 양성자수, 중성자수랑 존재 비율이 나왔네요. X 대 Y가 얼만가? 근데 질량수가 육십삼하고 육십오만 존재한대요. 자, 보죠. 육십삼에서 이십구 빼면 동위원소니까 양성자 수는 같겠죠? 그러면 얼만가요? 삼십사. 네, 육십삼. 육십오에서 이십구를 빼면 삼십육이네요. 어, 존재 비율이 육십삼 점 육이요. 요거는 요거 y라고 하고, 음, 백 마이너스 y라고 할까요? 백 마이너스 y. 자, 그러면 평균 원자량이 육십삼 점 육인데요. 육십삼짜리가 백 마이너스 y 퍼센트만큼 있고요. 육십오짜리가 y 퍼센트가 있습니다. 이거 백 퍼센트로 나누면 돼요. 어휴, 얼마가 될까요? 그러면 육삼육공은 육천삼백육십은 육천삼백 마이너스 육십삼 와이, 육십오 와이 면은 음, 넘기면 y가 삼십 퍼센트네요. 여기는 칠십 퍼센트 되겠네요. 그러면 삼십육 대 삼십. 약분을 하면 육십육에 삼십육, 육오 삼십, 육 대 오네요. 네. 참, 네. 문제 잘 <laughs> 만드는군요. 예. 예, 십이 번에 오 번이고요. 그리고 십삼 번입니다. 십삼, 십사 번 연계되는 문제네요. 참 문제 재밌게 잘 만드네요. 자, 어디 보자. 수소입니다. 수소. 수소 전자전이. 라일, 빨리, 파삼, 음, 라이먼, 라이먼 계열, 발머 계열, 파셴 계열. 뭐 그런 쓰레기를 사구려. 아유, 자가 적적해 보여서. 자외선, 가시광선, 적외선입니다. 어, 그리고 에너지 준위는 마이너스 n제곱분의 K값이고요. small a랑 small c에서 방출되는 빛의 에너지는 무한대에서 일 번, 이 번에서 일 번입니다. 자, A하고 C 보죠. 그러니까 무한대에서 일 번 빼주시면 되고요. 어, 이 번에서 주양자수 일 번 에너지 준위 빼주시면 됩니다. 무한대는 에너지 영일 거고요. 마이너스 일 제곱분의 K. 여기 마이너스 이 제곱분의 K에서 빼기 마이너스 일 제곱분의 K. 어, K하고요. 마이너스 사분의 일 케이, 사분의 사 케이. 그러면은 사분의 사 케이랑 사분의 삼 케이. 예, 사 대 삼. 에너지 비율은 사 대 삼입니다. 십삼 번에 삼 번이고요. 십사 번입니다. 라이먼 계열하고 발머 계열을 나타냈대요. 파장이 길면 진동수가 작고 에너지가 작은 거고요. 파장이 짧으면 진동수가 크고 에너지가 큽니다. 아, 써있군요. 라이먼 계열은 이제 자외선 영역, 그리고 발머 계열은 가시광선 영역이 되겠습니다. 기역을 방출하는 라이먼 계열에서 자외선에서 에너지 제일 작은 거요. 자외선에서 에너지 제일 작은 거 C죠. 네. 삼 번. 일 번으로 떨어져야 되고 에너지 제일 작은 건 한 칸 떨어진 거 이에서 일로. 그리고 예, 잠깐 쉬었다가 예, 잠깐 쉬었다가 마저 진행해 보겠습니다.